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양전열 코리아고요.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판 히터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거 있죠? 이렇게 생긴 게 히터예요. 자, 보시면 두께도 얇고 판판한 그냥 철판 같은데 이 안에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사이즈를 제가 레이저로 마킹을 해놨는데요. 220에 220 그리고 380V에 1000W 1kW 제품입니다. 제작은 저희 태양전열 코리아가 있고요. 예, 이 번호로 언제든지 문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요. 가로 세로가 220에 220인 겁니다. 뭐 100에 150도 되고요. 뭐 2000에 50도 되고요. 예, 다양한 사이즈로 가능합니다. 지금은 정사각형이고요. 이게 그리고 양 끝에 모서리에 구멍이 하나씩 있어요. 총 4개가 있는데 이거는 금형에 붙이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고요. 이 위에 누름판이 하나 들어갑니다. 누름판이 철로 된 누름판이 이렇게 따져 있어서 구멍에서 누름판으로 눌러주면서 금형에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히터의 두께는 지금 보시면은 얇아요. 5mm도 안 되고 4mm, 예, 4mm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계산상으로 보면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장재나 이런 걸 따져 봤을 때는 4mm인데, 이게 이렇게 이제 양 끝을 접어서 만들고 단자 부분을 이렇게 이제 또 금형으로 찍어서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이제 조금 계산을 해 보시면 되고요. 요 톡 튀어나와 있는 이 두 개가 단자예요. 여기다가 너트를 풀르고 그리고 전선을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380V가 들어가면 1kW의 전력을 내면서 발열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1kW 정도면 측정하는 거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는 있긴 하지만 최대 600도까지 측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올 수도 있어요. 단 측정하는 방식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그냥 350에서 450도 이렇게 평균에서 약간 이하로 말씀을 드립니다. 환경에 따라서 다양한 온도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그렇게 너무 높게 잡아서 이거를 뭐 설치를 하거나 견적을 뽑거나 설계를 하시면 오히려 이렇게 낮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 판히터는 그냥 네모나게 만들어 놓으면 그냥 판히터고요. 만약에 이런 판히터를 약간 이렇게 이제 길게 만들어서 요거를 동그랗게 말면 이제 밴드 히터가 되는 거고, 반달로도 가능하고요, 밴드 히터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이 안에 열선이 들어가 있잖아요. 열선이 이렇게 감겨져 있습니다. 이 판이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고 이쪽은 이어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구멍이 따이는 부분들은 이렇게 비열로 이렇게 남겨둡니다. 그리고 단자가 들어가는 부분. 그래서 구멍이 이렇게 이제 저희가 표시를 해놓고 뚫거든요. 구멍이 있다는 건 그 주위에 전기가 안 들어가고 열이 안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딱 이 구멍 짜슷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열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의 여유를 주어서 요만큼이 전기가 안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혹여라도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셨는데 구멍의 위치가 약간 안 맞거나 조금 더 키워야 된다 그러면은 작업은 가능하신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쪽 부분으로는 바깥쪽으로는 잘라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열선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판히터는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저희가 보통 네모난 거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어느 곳에다가 두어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 상태에서 그냥 뭘 올려놔도 되고요. 이제 단지 열이 들어가면 모든 철 제품이 됐든 스테인리스가 됐든 모든 물질은 변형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변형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누름판으로 눌러주고 있는 거거든요. 얘를 그냥 킨다면 이 상태에서 전기가 들어가면 가운데가 부풀어 올라요. 변형을 되니까요. 그리고 열이 빠지면 다시 쑥 가라앉겠죠. 그런 변형으로 인해서 이 안에 내부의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눌러주어서 내구성을 잡아주고 열 전도율도 좋아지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누름판이 꼭 필요합니다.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이 정도의 용량으로 쓰실 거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효율도 좋아지고 괜찮습니다. 가급적이면 있는 게 좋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히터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상황에 맞고 환경에 맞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을 권해드리고 서로 간에 대화를 통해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열 전달을 할 수 있는 게 어떤 것인지 제가 추천도 해드리고 제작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